예전에 보면은 제가 영상을 올린 적 있어요. 그쵸?
음, 근데 네? 이 아저씨 클- 클레미스 각성시켜야 되죠. 이 아저씨 뭐 하길래 계속 오성 불사가 느는 거지? 아니 좀 그만 뽑았으면 좋겠어 진짜. 장, 양 장비칸이 없어요. 아니 양장은 이걸 그렇게 장비칸 늘려놓으면 뭐해?
이 영상 혹시 기억나요?
사성불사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열여섯, 열일곱. 사성불사가 열일곱 개.
네.
오성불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오성불사가 열다섯 개예요. 이거 뭐하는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
이때 열다섯 개 있어가지고 막, 어.
쳤대요. 축주. 권중해놨대요. 백 점, 백 점, 백 점 이렇게. 기억하던
이때도 뭐 내가 제,
<laughs> 열 개로 대랄조합 만들어주라고. 그러면
어, 이때 봐. 들어봐.
오성 불사 <laughs> 열 개로 대랄조합 만들어주라고.
들었지?
그러면 안 되냐고.
우상불사 열 개로 대라쇼 만들어주라고. 정확하게 삼 분 사 초쯤에 내가 그 얘기를 하는데 이게 현실이 됐어.
<laughs> 열 개로 대랄조합 만들어주라고.
소름 돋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냐고.
이게 이천십팔 년 이월이었는데 제가 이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막 장난식으로 저렇게 많으니까 오성불사 열 개로 대라를 만들려고. 근데 여러분 그게 현실이 됐습니다, 지금. 그쵸? <laughs> 현실이 되어서 나타났습니다. 아, 소름 돋네요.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 M F Y Music, the best free electronic dance music every day.
그게 현실이 될 줄 몰랐는데 드디어 오늘 개봉박두.
This is the M F Y Music Podcast.
<laughs> 새벽에 불사를 뽑으셨다고 합니다. 주범은 저라고요? 새벽에 지금 보면 저한테 온 카톡을 보면요.
어젯밤에 불사 뽑기를 하셨대요. 본인이 직접 하셔서 처음에는 네, 네 번 돌려서 먹고 이렇게도 먹었다고 하네요. 이게 세 개째였대요. 이게 세 개째. 어제까지만 해도 도라에몽님은 우성불사가 여섯 개 있었어요. 한 오만 개, 오만 개 정도 쓴 거가 처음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해서 하나 남았다라고 저한테 보냈었을 때가 네. 그리고 제가 먹어달라도 억압도 먹어주고 삼만 개 써서 삼만 개로 오성불사 네 개, 사성불사 열다섯 개를 모았다고 합니다. 네, 그것도 모자라서 개봉합니다. 칠천 개 남았어요. 오만 개 정도 썼대요. 오만 개 정도. 오만 개 정도 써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열두 개, 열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보이세요? 드디어 우리 도라에몽님한테 대랄이 생겼습니다. 오성불사 열 개로 만들어주세요 했던 성견지명대로 열다섯 개 보이시죠? 대랄 조합이 생겨버렸네요. <laughs> 설마 제가 그때 했던 말 때문에 이게 이렇게 정말 된 건 아니겠죠? 그쵸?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를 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남아요. 아, 진짜 애안의 계정이죠. 그쵸? 이게 계정이 애증의 계정이죠. 네, 제 거 아니고 도라에몽님 거예요. 아, 대랄 빼고 다 있다. 대랄 빼고 모든 게 완벽하다는 이 계정에 드디어 대랄이 생겼습니다. 조합을 하겠습니다. 도라에몽님 첫 대랄 축하드립니다. 천 개, 토파즈가 천 개 들어요. 와, 감격스러운 순간이네요.
천 개 갑니다. 와. 와, 대랄 빼고 다 가진 그 남자가 이제 대랄까지 생겨버렸어요. 남아있는 신중이 좀 있기 때문에, 신속이 좀 있기 아, 아, 티엠님 열 개 감사합니다.
이칠이티엠비아이알디님 십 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아있는 신속이 좀 되니까 이걸로 세공을 이따가 하도록 할게요. 신속이 보면은 신중 있고도 하나, 뭐 여러 개 있어요. 신속 좀 많이 났거든요. 둘, 한 세 개인가 있을 거야, 남는 신속이. 아, 이제 다 가진 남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빨리 복주머니 많이 드셔서 네, 대랄 드시길 기원할게요. 오만 개 정도 쓰셨대요. 저녁에 다 드세요, 여러분. 연휴 잘 보내시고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저는 계속 방송 안 쉬가니까 아프리카에 많이 놀러주시고 네, 추천 절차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Giving up, letting go. Times we might feel compelled. Looking down from the heights that we have built all by ourselves. And there is fear.